가습기는 최대 세 가지 방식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초음파 가습기입니다. 가장 대중적이면서도 범용적인 제품이죠. 아주 작은 물 입자가 뿌려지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가격이 저렴하고 전기 요금 부담이 적고, 단점으로는 물속의 미네랄과 세균도 함께 공기 중으로 분사될 수가 있어서 위생 관리를 철저하게 해주셔야 하고요. 소형 공간 등에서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은 가열식 가습기입니다. 물을 끓여서 주변을 가습해주는 방식이고요. 가장 세균 번식 우려가 적은 제품이에요. 소비 전력이 높아서 전기요금 부담이 가장 큰 방식이고요. 뜨겁기 때문에 아이가 있는 집에선 권장드리고 싶진 않고요. 비교적 넓은 공간에서 추천드릴게요. 자연기화식 가습기입니다. 필터나 디스크 방식을 통해서 물을 증발시키는 방식이에요. 습도에 따라서 가습량을 조절하기가 쉽다는 점이 되겠고요. 전력 소비도 적고 습도 유지가 용이해서 자연스러운 가습 효과를 제공해요. 가습 속도가 느린 편이고요. 초기 구매 비용이 높습니다. 넓은 공간에서 추천드릴게요.